뭐 1대1로 만나서 대화하는 것도 어려운 일이기는 하지만 거기서 한 발짝 더 나가야 되는 게 같이 밥을 먹어봐야 돼, 사람들은. 이게 그러니까 뭐 어떤 이유를 들어서라도 같이 뭐 잠깐이라도 차를 한 잔 마시고 뭐 같이 만나서 얘기하고 이건 얼마든지 가능해, 누구라도.
네.
뭐가 필요하니 그래도. 근데 뭐 차 마시는 거 정도까지는 뭐 가능할 거야. 근데 같이 밥을 먹는 건 이건 조금 의미가 달라. 이해돼, 그거? 그냥 같이 얘기하는 거랑 같이 밥 먹는 거랑 다르다라는 게 느껴져?
아니요, 아직은.
아니, 네가 생각을 해봐, 네가. 학교 친구들하고 생각을 해봐.
아, 학교 친구들은,
학교 친구들하고 네가 같이 뭐 학교에서 얼마든지 편하게 만날 수 있지만 같이 밥을 먹는다라는 생각을 해보면 좀 불편한 친구도 있고 같이 먹을 수 있는 친구도 있잖아.
네. 네.
그럼
아,
그냥 같이 밥을 먹을 정도가 되려면 좀 편해야 돼.
네.
그지? 그럼 거기서 좀 더 나가면 이제 당장 어떤 규율이 존재하는 사회 안에 들어가야 되잖아.
네.
학교에서는 뭐 선후배 이런 거 없지. 근데 군대 이제 가야 되잖아.
네.
근데 군대가 아니라 대학만 가도 그런 게 있어요. 그런 환경에서 네가 뭐 이쁨까지는 아니더라도 따돌림 당하지 않으려면 그 사람들의 감정을 읽고 네가 좋은 모습을 보여줘야 돼. 할 수가 있을까? 그걸 하라고. 그래서 사람 만나라고 하는 거야, 지금 너한테는. 그게 왜 필요하느냐? 네가 힘들어지니까. 군대를 이제 생각은 해봤잖아.
네.
군대 가면 뭐가 제일 힘들 것 같니, 너? 근데 군대처럼 편한 게 없네, 그럼. 그지? 시키는 것만 하면 되잖아, 기계처럼. 근데 왜 누구는 힘들고 누구는 편할까? 그 단순한 일을. 엄청나게 어려운 걸 시키지도 않아. 시키는 것만 하면 된다니까? 눈치 안 봐도 돼. 야, 시키는 거를 해도 어떻게 하느냐가 달라. 아까 내가 얘기했지. 생각에 따라 행동이 달라진다고.
네.
똑같은 행동을 해도 예를 들어서 뭐 심부름 같은 걸 시켜도 너는 아마 하기 싫은 거 억지로 하는 것처럼 할 거야. 넌 아니라고 하겠지만. 그런 생각 없는데요? 하지만 행동을 그렇게 한다고.
그럼 모르는 사람이 볼 때는, 너를 잘 아는 사람이 볼 때는 아, 쟤는 그런 생각 없어. 그냥 원래 행동이 저래. 그리고 이해를 하지만 너를 잘 모르는 사람이거나 굳이 알려고 할 필요가 없는 사람들, 군대에서 네 선임들, 굳이 뭐 군대에서 잠깐 보다 말 건데 굳이 너를 속속들이 이렇게 알려고 노력할 이유가 없잖아.
네. 네.
그리고 너 말고도 다른 선택의 폭이 넓단 말이야. 또 뭘 하나 딱 시켰는데 억지로 하는 것처럼 보여? 그럼 내가 기분이 나빠. 그럼 넌 안 시켜 이제. 자, 쟤 빼. 그럼 딴 데로 보내버려 그러지. 그럼 넌 이유도 모르고 미움받는 거야. 그 상황을 막아야 된다는 거지. 막 인상 팍팍 쓰면서 아, 그런 거 시키냐 그러면서 투덜투덜하면서 하잖아.
네.
근데 그런데 나이가 조금씩 조금씩 들면서 그게 점점 줄지.
네.
하기 싫어도 아, 해야 되는구나 라고 학습이 돼서 그런 것도 있겠지만 뭐 그렇게 티내서 투덜대봐야 나한테 좋을 게 없다라는 걸 아는 거야. 근데 거기서 조금 더 발전을 하면, 근데 아까 얘기했듯이 에휴 어차피 뭐 해야 될 거 그냥 하자 이런 생각, 그런 생각도 시킨 사람은 보여. 누군가를 좋아해야 좋아하는 행동이 나오는데 좋아하지도 않는 거야. 그로 인해서 상처를 받았어 계속. 어. 너는 지금 가족하고만 살고 그냥 일정 거리 유지하면서 친구들하고만 있었기 때문에 상처받을 일도 많지 않았을 거고. 근데 이제부터가 문제야. 이제 딱 학교를 나오는 순간 사람들은 더 이상 너한테 그런 애정을 주진 않거든. 그래서 아르바이트를 해보라고 하는 거야. 아주 엄청나게 힘들 거라고. 정신적으로 힘들 거야. 겪어봐야지. 응. 아, 진짜 내가 뭔가를 모르는구나. 어, 나는 그렇게 안 했는데? 뭐 지금까지는 네가 아까 얘기했듯이 애정 없이 어떤 행동을 한다고 하더라도 다른 사람 뭐 저런 놈도 했지 그러고 그냥 넘어가 버릴 텐데 지금부터 만나는 사람은 안 넘어갈 거야. 너한테 싫은 소리를 하거나 여러 가지 스트레스 주거나 너한테 무슨 손해를 입히게 될 거라고. 그럼 너도 짜증 날 거라고 이제. 그럼 이제 사람들이 싫어져. 내가 뭐 잘못한 것도 없는데 날 싫어하고 나를 욕하고 날 불편하게 하고 이러니까 사람들이 싫지지. 점점 더 네거티브가 돼가는 거야. 근데 학교를 딱 졸업하는 순간 누군가를 만나? 그러면 이해관계가 돼. 내가 널 왜 만나? 만나면 내가 손해야? 내가 득이야? 이걸 따진다고.
그래서 널 만날 굳이 이유가 없어. 내가 만나봐야 내가 손해야? 그럼 안 만나지. 근데 만났는데 내 기분이 나빠? 그럼 더 만날 이유가 없지. 널 싫어하게 되는 거야, 이제. 안 그래도 싫은데 이거 강제로 널 봐야 돼. 예를 들어서 군대. 그럼 널 계속 푸시하겠지, 이제. 싫어하니까.
네.
그럼 넌 이유도 없이 그냥 막 날 싫어한다고 스트레스 받고 타령할 거라고. 이제 네 몸은 네가 알아서 챙겨야지. 아토피 때문에 고생하면 누구 손해야? 네 손해지. 그것 때문에 너 취업 못한다 그러면 어떡할래? 딱 보면 알아, 그게. 응? 너는 이제 말 한마디도 안 하고 탁 앉아 있어도, 아, 얘 몸과 마음이 건강하지 않구나. 이게 보여. 보여. 아토피 있는 거? 그게 그대로 보여주는 거야. 어떤 사람이 아토피 걸리는지 다 알거든, 사람들. 너 같은 케이스가 있었어. 그래서 내가 이런저런 잔소리하고 이렇게 해야 된다라고 얘기했더니 2년 만에 근육질 몸매가 되었고 나타나더라고. 본인도 스스로 그걸 아는 거지, 이제. 아토피? 뭐 그런 거 몰라요? 좀 그러더라고. 즉, 지금까지는 네가 하고 싶었던 거, 먹고 싶었던 것만 먹어서 지금 네가 아토피 생긴 거거든. 응. 사람 만나는 것도 똑같지. 아, 내 힘들어서 귀찮아 안 할래. 그러면 딱 그냥 그 상태. 지금까지는 학생이니까 그냥 요인이 됐어도 앞으로는 안 된다 그랬잖아.
네. 네.
그럼 네가 발전을 못 하는 거야. 그냥 알바만 전전하다 끝날 거라고. 네가 발전을 해야지. 성장을 해야 되고, 그지?
네.
그러면 하기 싫은 거 해야 되고, 해야 하는 걸 해야 돼, 그지?
네.
먹기 싫은 걸 그래도 먹어야 하지. 그것만 좀 정확히 인지하고 있으면 돼.
네.
근데 자꾸 먹다 보면 그게 맛있어. 사람 입맛은 그래. 하기 싫은 걸 아이씨, 억지로 그냥 하자. 자꾸 하다 보니까 그게 더 즐거워.